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의 인사 나눠볼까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승리해요. 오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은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어요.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어요. 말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메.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배고프면 누구에게 배고파요 하고 말할까요? 어, 내가 좋아하는 고민형에게 야, 고민형, 나 너무 배고픈데 밥 좀 줄래? 하면 고민형이 밥을 줄 수 있을까요? 그럼 누구에게 얘기하면 밥을 줄 수 있을까요? 맞아요. 엄마나 아빠, 또 선생님? 그렇게 부탁을 하면 아마 간식이나 밥을 챙겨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무엇인가 필요할 때 누구에게 기도해야 될까요? 성경 이야기 속으로 고고싱! 이스라엘에 긴 가뭄이 계속되었어요. 무려 삼 년이나 비가 내리지 않자 땅이 갈라지고 식물들이 다 죽고 심지어 동물과 사람까지 죽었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아합 왕을 찾아가거라. 내가 땅에 비를 내릴 것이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합 왕을 찾아갔어요. 꼭꼭 숨어있던 엘리야가 나타나자 아합 왕이 말했어요. 네가 이스라엘에 가뭄을 들게 해가지고 백성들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구나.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대답했어요. 내가 아니라 바로 당신 때문입니다. 왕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 신을 따라 섬겼기 때문에 이 땅에 이러한 재앙이 내린 것입니다. 내 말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해 봅시다. 온 이스라엘 백성과 바알 신을 섬기는 선지자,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을 모아서 갈멜산에 모이세요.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이 갈멜산에 모였어요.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소리로 말했어요. 언제까지 여호와와 바알 사이에서 주저주저하고 있겠습니까? 누가 여러분의 진짜 하나님이신지 이제 선택하세요. 하지만 백성들은 한마디도 하지 못했어요. 엘리야가 말했어요. 이제부터 바알 선지자들과 내가 각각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서 나무 위에 올려놓을 것입니다. 불은 붙이지 않고 자신이 섬기는 신의 이름을 부를 거예요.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지는 그 제단에 신이 진짜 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백성들은 그제서야 엘리야의 말에 대답했어요. 드디어 바알 선지자들과 엘리야의 대결이 시작되었어요. 바알 선지자들이 기도를 시작했어요. 오 바알 신이시여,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바알 신이 진짜 신인 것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오 바알 신이시여, 응답해 주소서. 아무리 기도를 해도 대답이 없었어요. 불이 내려지지 않았어요. 더 큰 소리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바알 신이시여, 바알 신이시여, 제발 좀 응답해 주세요. 아무리 불러보아도 대답이 없었어요. 세 시간이 넘게 불러보았지만 바알은 응답하지 않았어요. 바알은 진짜 신이 아니었어요. 이제 엘리야 차례가 되었어요. 엘리야는 먼저 무너진 제단을 고쳐 쌓았어요. 영차, 영차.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돌을 쌓아놓고 제단 둘레에 도랑을 팠어요. 어, 그리고 제단 위에는 제물로 바칠 소를 올려놓았어요. 어, 이제 준비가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기도를 시작하면 될 텐데 엘리야가 말했어요. 통에 물을 가득 채워 제단 위에 부어주세요. 물을 부었어요. 한 번 더 부어주세요. 두 번, 세 번. 제물과 제단에 물이 가득 차고 잘박잘박 도랑까지 물이 가득 찼어요. 친구들, 물이 이렇게 가득한데 불이 붙을 수 있을까요? 아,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정말 궁금하네요.
엘리야가 제단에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오 하나님, 이 백성이 여호와만이 참 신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백성들의 마음을 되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엘리야가 기도를 마치자 화르르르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어요. 불이 내려와 물이 가득했던 제단은 모두 태워버렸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백성들은 엎드려 소리쳤어요. 오, 엘리야가 섬기는 여호와가 진짜 신이시구나. 진짜 하나님이시야. 친구들, 누가 진짜 살아계신 분이신가요? 그래요. 여호와 하나님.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세요. 친구들, 그러면 하나님 나라 백성은 누구에게 기도해야 될까요? 그래요. 참 신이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세요. 항상 우리 친구들의 기도에 귀를 쫑긋 기울이시는 참 좋은 아버지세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진짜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